고든이 케이씨피에게 슬쩍 뒤로 내줍니다. 삼 점을 꽂아버리는 칼드웰 포프. 요키치가 앞으로 가볍게 툭하고 던지네요. 조지를 뚫고 올려놓습니다. 주바치가 맨에게 바운스 패스를 찔러주죠. 고든에게 막힙니다. 골밑에서 혼전 상황인데요. And one 따내는 에런 고든. 브라운을 상대로 파고들어보는 웨스트브룩. 교수님의 샷이 어디로 가는 거죠? 쓸쓸한 버럭신의 뒷모습. 이번엔 좀 더 과감하게 올라가 보는데요. 주바치를 밀어붙여보는 콜라곰. 추가 자유투 정리. 클리퍼스가 거의 다 따라잡았죠. Power to 버럭신의 파워풀한 alley-oop 플레이. 잭슨의 미친 hustle, 그리고 이걸 쫓아가는 고든이네요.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내는 두 선수입니다. 코피가 과감하게 한번 스텝을 밟아보죠. 반칙을 얻어내며 마무리. 고든을 제치고 순식간에 골밑까지 들어가네요. 털보네이터의 and one. 빠르게 뛰어가는 케이씨피를 본 고든이죠. 맛있게 받아먹는 케이씨피. 잭슨과 고든이 two-man 게임을 펼칩니다. 덩크를 완벽하게 하진 못했지만 and one이네요. 폴 조지가 마포주와 함께 춤을 춰봅니다. 다시 한번 안으로 파고들며 올려놓네요. 휴스턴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하든이죠. 환상적인 마무리였습니다. 하든의 장기는 바로 big man 키우기. 하든 to 주바치네요. 교수님이 베이스라인을 타고 날아듭니다. 교수님의 화끈한 농구교실. 다시 한번 두 선수의 pick and roll 플레이죠. 처음은 놓쳤지만 putback으로 마무리. 이 대일 속공 찬스를 맞이한 클리퍼스입니다. 다시 한번 농구 그 자체죠. 포터가 패스 받자마자 올라가 보는데요. 포터의 다리와 접촉한 주바치. 말론 감독이 강하게 항의해보지만 테크니컬 누적으로 퇴장당하네요. 하든도 심판인가요? 요키치에게 곧바로 연결하는 브라운이죠. 콜라곰의 컷인이 좋았습니다.
하든이 롤 들어가는 주바치에게 어떻게든 연결하네요. 화끈하게 마무리하는 주바치. 터커를 강하게 밀어붙여보는 요키치. 기어이 한 손으로 올려놓으며 and one까지 따내는군요. Top으로 나온 요키치가 그대로 던져봅니다. 이 점 차로 따라붙는 덴버. 이제 동점 또는 역전 기회인데요. 여기서 고든이 미끄러지고 맙니다. 정말 아쉬워하는 에런 고든. 그래도 아직 마지막 기회가 남았죠. 회심의 삼 점 슛이 미스되는군요. 터커의 수비도 좋았습니다. 루 감독과 인사하는 요키치. 이십팔 득점을 올리며 팀의 승리를 견인한 폴 조지였습니다. 보그다노비치를 보고 달려드는 어빙이죠. 과감하게 레이업을 올려놓는 엉클 드루. 돈치치가 크레이치를 상대로 파고드는데요. And one을 적립하는 루카 매직. 어빙이 히트 체크 한번 해봅니다. 사 점 플레이를 얻어내네요. 돈치치가 루카 매직을 시전합니다. 맛있게 받아먹는 하더웨이 주니어. 어빙이 몸으로 머레이를 밀어내며 올라갑니다. 아름다운 turnaround 점퍼. Shot clock 다 떨어져가는 상황, 할렐루카를 외칩니다. 오늘도 미친 샷을 쏘아올리는 루카 돈치치. 두 이적생이 속공을 전개해보네요. 살짝 드리블이 미스난 워싱턴, 하지만 리커버리하죠. 이번엔 데릭 존스 주니어에게 식도 패스를 연결하는군요. 어빙이 반대편으로 돌아 paint zone으로 진입합니다. 미친 집중력. 오른쪽 지역이 완전히 텅 비어버렸네요. 더블 클러치 슬램을 찍어버리는 슬램덩크 콘테스트 우승자. 탐슨을 상대로 파고드는 커리인데요. 터프샷을 적중시킵니다. 탐슨이 빌런을 앞에 두고 히트 체크해보네요. Step back 쓰리를 꽂아버리는 기계신. 이번엔 코너 쪽으로 빠진 탐슨이 받자마자 던지죠. Back-to-back 삼 점포를 작렬시키는 클레이 탐슨. 수비수 둘 사이로 잘 찔러주는 폴입니다. 위긴스의 슛이 미스되지만 잭슨 데이비스가 버티고 있었죠. Double team 상황에서 잭슨 데이비스에게 잘 연결했습니다. 커리의 패스가 좋았고 브룩스가 도움 수비를 왔지만 못 막았죠. 탐슨의 패스가 상당히 퀄리티 있었네요.
가볍게 그린을 속이며 마무리. 커리가 반칙을 이끌어내는데요. 갑자기 세레모니를 해버리네요. 커리가 수비수 달고 그대로 진격합니다. 탐슨의 연계 플레이가 정말 좋네요. 두 손으로 마무리. 탐슨이 또 passing 센스를 발휘하는군요. 쭉쭉 성장하는 잭슨 데이비스. 뛰어들어가는 잭슨 데이비스를 완전히 놓쳤죠. 삼 점슛 일곱 개나 적중시킨 클레이 탐슨이었습니다. 맥시가 파고들다 살짝 올려놓습니다. 깔끔한 floater였죠. 이번엔 엠비드에게 찬스를 내주는 맥시. 추가 자유투까지 적립합니다. 스틸 성공한 로지어가 전반전 마지막 공격을 전개하죠. 버저비터를 작렬시켜버리는 테리 로지어. 맥시가 베이스라인까지 돌파해봅니다. step back 점퍼를 꽂아버리네요. 버틀러가 우브레를 악착같이 따라붙는데요. 기어이 버틀러를 이겨낸 우브레 주니어. 커팅하는 브런슨에게 연결하는 하턴슈타인입니다. 힘으로 이겨내며 and one까지 적립하네요. 포인트 가드로 빙의해버리는 하턴슈타인이죠. 침착하게 올려놓았던 하트. 하턴슈타인의 wraparound 패스가 좋았습니다. 사보니스의 뒤에서 공을 뺏어낸 브런슨이죠. 브런슨이 환상적인 bounce 패스를 찔러줍니다. 하턴슈타인이 올려놓네요. 하트가 추격을 위해 과감한 선택을 합니다. 그대로 밀어붙이며 올려놓네요. And one까지 따낸 좋은 플레이. 브런슨, 하턴슈타인, 하트로 연결되는 환상적인 passing 게임입니다. 더블 클러치로 마무리해버리는 조시 하트. 디빈첸조가 드리블 치다 step back 쓰리를 시전하죠. 동점을 만드는 뉴욕. 브런슨에게 bounce 패스로 내주는 하턴슈타인. 역전과 함께 and one까지 적립하네요. 수비수 둘 사이로 하트에게 연결합니다. 추가 자유투가 대체 몇 개죠? 더블팀을 직감하고 그대로 올라가는 브런슨. 이제는 십 점 차입니다. 패스 흐름 그대로 림까지 돌진하죠.
환상적인 더블 클러치를 보여주는 디빈첸조. 팍스가 paint zone 안까지 파고드는데요. 수비에서도 활약하네요.